양방에서는 진단을 정확하게 해주시면 한방에서는 그것을 바탕으로 정확하게 치료를 하는 것을 한양방 협진이라고 봅니다.
정확한 진단을 통해 조금 더 효율적이며 효과적인 한방치료를 시행할 수 있습니다.
젊었을 때 척추 디스크 파열이 있어서 수술을 하게 됐을 때는 나이가 들면서 또 같은 부위에 재수술이 들어갈 수 있고요. 그 위에나 아래에서 하중이 많아지면서 질환이 새로 발생하게 되는데, 그럴 때는 인접분절에 대한 재수술이 들어가게 됩니다.